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은 홍진보 칼럼 시간으로 해봤는데요. 제가 이 아주 기가 막힌 이런 그 문재인 예우법에 대해서 저한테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이 있어서 우리 지금 구독자분들 중에서 문재인이 예우법이라고 문재인이한테 어떠한 법을 해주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기절초풍할 문재인 예우법을 제가 여기 영상에 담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얼굴이 안 나오고 문재인 예우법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글귀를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이 카톡으로 보내주신 저희 지인 구독자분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 갑니다. 재임 기간에도 떠나서도 국민 염장만 지르고 떠난 못난 놈이라고 하고요. 제목이 기절 초풍할 문재인 예우법입니다. 자, 문 대통령 예우법 변경을 알고 계신가요? 역대 어느 대통령도 이렇게 노골적으로 본인에게 유리한 연금법을 만들어 놓고 나간 적은 없었다. 뉴스 자료에 의해서 하고요. 재임 중 본인에 대한 모든 보상법, 연금 및 기타 및 사법처리, 검수완박, 예외의 법적 조치 등을 처리해놓고 퇴임하는 역대 최고의 사리사욕을 채운 천하의 못된 대통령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 이제 하나, 연금 및 기타 비과세라고 하래요. 보수 연봉 2억 3,922만 원, 보수 연액 1억 7,556만 원, 연금 매월 나오는 것이 1,390만 원, 국민연금 매월 나오는 것이 1,400만 원, 예우보조금 기존은 2억 600만 원인데 문재인이가 올렸답니다. 3억 9,400만 원으로 인상했대요. 이야, 참 이런 아주 나쁜 놈이네요, 진짜. 비서실 활동비 기존에 7,200만 원인데 1억 4천만 원으로 인상했대요. 그리고 차량 지원비 기존 7,600만 원인데 1억 2,100만 원으로 인상했습니다. 자, 국외 여비예요. 그 기존 4,800만 원에서 8,500만 원으로 인상하고요. 민간 진료비 1억 2천만 원, 간병인 지원비 기존 4,300만 원이었는데 8,700만 원으로 인상했고요. 경호 인력 기존 27명에서 방호 인력 38명 추가 증원했고요. 어이구, 대단합니다. 경호원 건축비 박 대통령 경호동의 2배 49억 들었답니다. 사저 대지 면적은 이명박 MB 대통령의 2.5배 수준 796평 5필지 건평은 미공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 사저 식재 묘목 보통 식물관 수준이에요. 식물원 수준. 어이구, 식물원 수준의 나무를 갖다가 거기다 심었다네요. 총 3048주. 이야, 3048주 그루 식재를 했다네요. 그러니까 3,000개가 넘는 나무를 심었다고 하니까 식물원 수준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무궁화 대훈장 수여, 금 191톤, 은, 루비 등 제작비 6,823만 7천만 원 소요. 6,823만 7천 원 소요. 네. 그 다음에 부부가 받은 훈장 총액, MB 이명박은 5천만 원 소요지만 여기는 1억 3,647만 4천 원 소요. 이래놨네요. 1억 3,647만 4천 원. 와, 이제 돈 엄청나게 참 들였어요. 그 다음에 민족의 영웅 안중근 의사 김좌진 장군에게 수여한 대한민국 훈장 1등급 제작비가 171만 1,000원으로 무려 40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 부부가 받은 훈장에는 1억 3,647만 4천 원을 들여서 만들었으니 어마어마하죠. 네. 자, 여기 자료 출처는 조선일보, 네이버, 기타 기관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야, 이 문재인 이거 대단한 놈입니다. 문재인 아주 간첩, 이거 진짜 이거 자기가 우리 그 5년 동안 나라 빚을 엄청나게 만들어놓고 나라를 다 망가뜨려놓고 자기가 예우법이라고 자기를 위한 예우법 해가지고 돈을 갖다가 엄청나게 채운, 그러니까 산적 두목이 딱 할 수 있는 거예요. 산적 두목. 그러니까 문재인은 저는 보면, 이 북한의 지령을 받는 간첩에다가, 이 괴뢰 정부를 이끌면서 자기의 호가 호의, 호의 호식에, 네, 이 뭐 주지육림에 다 안 해보, 아주 진짜 그 나쁜 짓이란 나쁜 짓은 다 한 것 같아요. 이건 대통령이 아니라 역적 중에도 최고의 역적입니다. 이런 문재인은, 이 아주 하늘에서 천벌이 내리고 있으니 조만간, 이제 얼마 다 왔습니다. 이제 문재인은, 진짜 최악의 대통령으로 기록될 날이 다 왔습니다. 조금만 참고 기다려 보십시오. 문재인 아주 아주 영원히 우리 국민들한테 아주 그냥 저주가 내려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곧 법무부가 제공하는 학교, 호텔로 가게 됩니다. 아주 오랜 세월 가게 되고 잘못하면 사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 기절초풍한 문재인 예우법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